김창경의 동화 바이올린 이선으로 놀기. 장미로 쌓인 유리의 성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동화 바이올린 삼 권에서 장미의 요정이 내는 문제를 맞히면 유리의 성문이 열린답니다. 에이라는 장미 요정이 내는 문제를 모두 맞췄어요. 유리의 성문이 열리고 에이라는 바이올레타가 되었답니다. 바이올레타는 소리를 생각하는 바이올린 연주자랍니다. 자, 이제 왼손을 사용해서 음정을 만들어 볼까요? 바이올린은 왼손으로 음을 만들어요. 일 번 손가락, 이 번 손가락, 삼 번 손가락, 사 번 손가락. 에이라는 토토한 주스가 흐르는 이에미 강에 왔답니다. 힘차게 네 개의 돌다리를 건너갑니다. 야호! 향긋한 토토한 향기가 에이라를 기분 좋게 했어요. 지금부터 가장 쉬운 노래를 한번 연주해 볼까요? 손가락 하나를 이용해서 하는 연주예요. 꼭꼭 숨어라. 이 선을 잘 기억하세요.